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온도파이낸스 보실 건데, 오늘 영상의 목차 구성은 첫 번째 온도 차트 분석, 두 번째 온도 고래들의 지갑 현황, 세 번째 dominance 상황에 따른 저의 관점, 이렇게 총 세 가지 목차를 좀 준비해봤고, 일단 첫 번째부터 한번 보시자면 온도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지지선이었던 이십사 년도 구월 하단 매물대에서 지지받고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올라왔죠. 근데 이미 여기서 알에스아이 상대강도 지수는 과매도를 찍은 다음에 매물대를 올려줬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이전처럼 이렇게 하락 구간에서 일시적으로 통통 튀는 이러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이 매도세를 모두 잡아먹으면서 매물대를 올려줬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추세 전환이 성공을 했다라고 봐도 무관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전처럼 이렇게 통통 튀면서 올라왔던 이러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이 매도세를 받아주면서 매집하는 이 불플래그 패턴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천팔십이, 그러니까 천팔십이 원 구간만 깨고 올라와 준다라고 하면은 이건 완전한 추세 전환이 신호탄이니까 돌파 여부는 이런 식으로 중점적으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여기서 한번 우리가 주봉으로 좀 살펴볼게요. 자, 그럼 이 주봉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일 차 저항 구간이 어딘지 일 차 저항 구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자면 전 고점에서 전저점까지 이렇게 피보나치 비율로 봤을 때 가장 중요한 저항 라인은 지금 영 점 삼팔이 여기 구간 매물대인데, 여기서 만약에 상승으로 가게 되면 영 점 삼팔이 매물대는 급락하기 직전에 사람들이 물려있는 구간이라서 여기 구간 매물대는 한번 도달하면 일시적인 본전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대응하는 스타일이신 분들은 이 구간에서 물량을 일부 덜어내시는 걸 좀 추천해드리고 있고, 나는 장투하면서 좀 오래 기다리는 성격이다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전고점 넘어서 올라가니까 조정 나올 때 괜히 쫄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얘에 대한 이 고점은 어디까지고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해야 최대한 손익비가 좋을까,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데 이걸 가장 정확히 알려면 차트만 가지고는 조금 부족하고 세력들 지갑 현황을 봐야지 정확한 고점 파악이 가능한데, 자, 지금 보시는 사이트는 저희 같은 인플루언서 트레이더들이 전용으로 이용하는 사이트인데, 여기 지금 온도 리치 리스트 있죠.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첫 번째 분포도 같은 경우에는 최근 사이 급격히 하락한 모습이지만 더 내려보시면은 어때요? 홀더 그래프는 지속적으로 고점을 갱신하고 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잘자잘한 금액의 개미들은 대거 이탈을 했지만 큰 금액으로 움직이는 세력들은 계속해서 물량을 높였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더 밑으로 보시면은 온도파이낸스 주소, 이게 바로 상위 고래들 지갑 주소인데 일주일을 기점으로 누가 얼마만큼 매수하고 매도했는지 전부 살펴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이 지갑 주소는 하나하나 클릭해서 열람이 가능한데 이 안에 들어가 보면 각각 누가 얼마의 예약 매도를 설정을 하고 또 누구는 얼마의 예약 매수를 설정을 했는지 전부 볼 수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 고래들의 지갑 현황이 차트보다 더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매수 매도 타점 같은 경우에는 일단 구독자분들에게는 전부 공개해 드릴 예정이고, 대신에 영상으로 공개하면 다른 유튜버들이 마치 자기 관점인 양 훔쳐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도용 방지를 위해 참여 방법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 영상 제목란 밑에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최선생 실시간 무료 인사이트 신청하기라고 했는데, 여기 밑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의라는 글자창이 생성되어 있는 문자창이 나와요. 그럼 여기에 온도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큰손 고래들의 예약 매수가, 예약 매도가 전부 답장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 방법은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를 보시게 될 텐데, dominance란 전체 코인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고, 이 비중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그 자금들이 알트코인들로 넘어가기 때문에 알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절대적인 지표입니다. 일단 dominance 같은 경우에 이십이 년 팔월 달부터 현재까지 장장 삼 년이란 긴 시간 동안 장기 우상향 채널을 그리면서 올라왔는데, 이렇게 dominance가 장기적으로 빠지지 않고 우상향했다라고 하는 거는 시장에서 이 큰 손들이 바라봤을 때 비트코인에 대한 고점은 아직 더 남아있다라고 평가를 해서, 그래서 큰 하락 없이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결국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고 dominance는 한번 큰 폭의 상승을 거쳐서 칠십 퍼센트 근처가 돼야 이후에 큰 폭의 하락이 나오면서 알트코인에 대한 불장이 찾아오겠죠. 자, 여러분 이십사 년도 이 불장을 경험하신 분들은 느끼셨겠지만 이번 사이클부터는 이십일 년 불장과 다르게 알트코인의 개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서 이제는 모든 코인들이 다 같이 오르는 방향이 아니라 특정 코인만 오르는 굉장히 제한적인 불장이 다시 반복됐기 때문에 지금은 어느 때보다 이 종목 선택이 가장 중요하고, 지금부터라도 어떤 섹터에 어느 코인이 펌핑이 나올지 미리 조사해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번 시장 난이도가 워낙 어렵다 보니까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감이 좀 안 잡힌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이 비법에 대해서 좀 공개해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거래소, 그러니까 업비트, 빗썸, 바이낸스, 비트겟, 바이비트까지 국내외 여러 가지 거래소들이 있죠. 근데 왜 업비트, 빗썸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 상장만 하면 이런 식으로 상장 첫날만 반짝하고 오르고 그 다음부터는 그대로 떨어질까요? 답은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코인이 상장하는 루트는 이렇게 비상장 거래소, 즉 덱스 거래소에 먼저 등재가 되고, 여기서부터 가격이 오르기 시작한 다음에 비트겟이나 바이낸스 같은 대형 해외 거래소에 상장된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이 됩니다. 즉 오를 만큼 전부 다 오르고 이 최고점에서 상장이 된다라는 얘기죠. 그럼 해외 코쟁이 투자자들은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을 하면 그게 마지막 호재니까 국내 거래소 상장과 동시에 팔아치우고 그 물량을 우리 국내 개미들이 그대로 받아 먹어버리면서 설거지를 당하고, 이게 무한으로 반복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초창기 때 잡아야지, 그래야지 몇십 배 몇백 배 같은 수익이 가능하지, 남들 다 알고 이미 오를 대로 한창 오른 코인은 결국 나중에 매수해봤자 세력들에게 여러분들 돈 기부하는 꼴밖에 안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시바이누, 페페, 도지 이런 코인들 유튜버들이 뭐라고 그래요? 뭐 이십 배 간다, 삼십 배 간다, 아니면 뭐 백 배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거 기대하고 매수하시는데 실제적으로 그거의 반토막, 아니 반의 반토막이라도 올랐나요? 아니죠.
왜냐면 이미 시바이누, 페페, 도지 같은 메이저 밈코인들로 대박난 사람들은요, 이렇게 상장 전에 미리 잡아서 말도 안 되는 낮은 평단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큰 돈을 벌 수 있었던 거지. 지금 시총도 높아질 만큼 높아졌고 개미들이 드글드글한 이 매물대를 모두 뚫고 몇백 배, 몇십 배 오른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죠. 자, 그렇다고 하면 제이의 시바이누, 페페, 도지같이 상장되기 전 이 원석은 어떻게 찾으면 될까요? 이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트위터 탐방을 통해서 어떤 기술이 개발이 되고 있는지, 또 커뮤니티는 얼마나 형성이 되는지 이걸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이 고래들의 지갑 움직임 파악, 그러니까 최근에 누가 얼마만큼 매수하고 매도하고 어느 물량을 지속적으로 유지했는지 이걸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하루에 수백, 수천 개씩 쏟아지는 이러한 코인들 틈에서 이런 걸 찾는 거는 엄청난 노가다가 필요합니다. 아마 직장을 다니시거나 생업이 있으신 분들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텐데요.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새롭게 시작한 이 최선생 밈코인 정보방에서 이러한 옥석 가리기 과정을 전부 다 거친 다음에 급등한 만한 코인들을 고르고 골라서 추천한 뒤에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가 많은 분들은 못 받고 구독하시는 분들 한정으로 딱 이백 분만 초대해서 운영해 보려고 하는데요. 하는 방법 모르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A부터 Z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고, 당연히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순수 구독자와의 소통으로 만들어진 창구니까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입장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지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